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시죠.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우리 머리카락까지 다. 아니, 내 옆 사람이 내 머리카락 셀 수 있어요? 세어서 그거 기억해줘요? 그런 거 없어요. 하나님만이 기억을 해주신다라는 거야. 그만큼 나에게 최대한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은 창조주밖에 없어. 우리는 피조물이야, 피조물. 기억해야 될 게 피조물. 근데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자꾸 망각하고 스스로가 신처럼 신의 자리에서 신의 어떤 역할을 하고 싶어해요. 심판하고 싶어하고 정죄하고 싶어하고 판단하고 싶어하고 이렇게 너는 옳아, 너는 글러. 이게 심판주가 하셔야 될 일들을 자기가 심판주가 돼서 해요. 그리고 인간은 호모사피엔스에서 호모데우스로 넘어갔어요. 호모사피엔스는 뭐예요? 호모사피엔스는 먹고 살 수 있는 기틀을 만든 거예요. 인간의 노력으로, 이 힘으로. 근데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? 너희 노력과 힘으로 먹고 살려고 하지 마. 무엇을 마실까? 무엇을 먹을까? 무엇을 입을까? 그거 염려하지 마. 너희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되는 영역이 아니야. 누가 해야 돼요? 그냥 아버지께서 다 먹이고 입히고 재우셔. 하물며 공중에 나는 새들? 걱정하지 마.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 하신다니까. 그럼 우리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먹고 자고 논팽이처럼 놀기만 하면 되겠네. 그런 거 아니야. 그런 얘기가 아니라고. 아니, 하늘에 공중에 나는 새가 놀고 먹고 하는 거 봤어요? 노는데 먹여요? 하루 종일 먹는 일을 하잖아. 하루 종일. 우리는 그걸 논다라고 생각하는 거지. 어차피 태어